샬롬, 평안하셨습니까? 많은 고민들 해보셨나요? 많은 생각들을 해보셨습니까? 그리고 많은 질문들을 가져보셨어요? 강 건너 이야기를 보시면서 혹시 내가 어느 영상의 파트에 속해 있는지, 또 우리의 사역의 현장에서 지역사회에서 선교 활동하고 있는 내 자신을 봤을 때 이것이 과연 옳은 방법인가 라는 기타 등등의 고민들 해보셨습니까? 서두에서 언급을 했듯이 체사역은 지역 단위 안에서 이루어지는 총체적 지역 전인 사역입니다. Holistic Ministry예요. 지역사회 개발을 한다고 하는 선교사들을 보면 제3자인 선교사가 사역하는 지역사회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super foreigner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자원을 외부로부터 가지고 와서 그 자원을 문제 해결하는 곳에 일회성으로 투여를 하고 있어요. 지역 주민들은 자기네 문제들을 해결해 준 선교사에게 또 다른 문제들을 가지고 오죠. 선교사는 지역 주민들이 자기를 신뢰하는 것처럼 느끼고 또 그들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줬다는 자아도취에 빠집니다. 또한 후원자들은 그 선교사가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선교사가 탈진이 되어서 또한 후원 재정이 중단되어 그 지역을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면 그 지역사회는 문제가 많았던 시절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선교사가 진행했던 프로젝트는 자동적으로 멈추게 되죠. 이것이 과연 지역사회 개발일까요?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일들일까요? 자, 우리 지난번에 강 건너기 이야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업어서 건너가게 도와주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사람은 건너는 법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또 누구를 가르칠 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다시 가르쳐 배가시키도록 해야 합니다. 대신해 주면 이익보다 해가 될 때가 많이 있죠. 직접 해보는 것이 보기만 하는 것보다 더 쉽습니다. 개발팀이 훈련시켜 놓은 사람이 떠나고 나면 개발 사업은 실패합니다. 그리고 그 고장의 사람들을 최대한 로컬 리소스, 또 로컬 피플들을 최대한 사용하셔야 합니다. 가르치는 사람이 필요하고 시범과 격려에 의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 설명이 필요하겠죠? 반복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필요성이 있을 때 목적의식이 더욱 뚜렷해지게 됩니다. 때로는 맡은 일을 한 반쯤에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 다른 사람이 끝내지 못한 일을 계속 해서 진행해 나가야 합니다. 한 사람이 감당하기에는 벅찬 일일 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다 해서 그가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요. 어떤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다고 해서 그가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은 아니에요. 훈련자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훈련팀들은 연구하고 토론하고 다시 강의안을 보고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여러 인터넷이라든가 책들을 보고 매뉴얼을 찾아서 연습을 하게 돼요. 사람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을 한 걸음 한 걸음 지도해야 합니다. 여기서 지도한다는 것은 훈련자가 지역 주민들을 티칭하는 것보다도 반대로 지역 주민이 훈련자를 또 한 걸음 한 걸음 지도해 나갈 수 있어요. 같이 해 나가는 것입니다. 누구를 지도한다는 것이 굉장히 큰 경험을 필요로 하는 것은 아니에요. 마지막 영상에서 보았던 것은 풀 서클은 배가 방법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발의 진정한 의미는 그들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다시 정리해보면 기독교적 개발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사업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다른 사람을 돕기 원하는 또는 영적으로 신실한 믿음의 근거를 두고 헌신적인 사명감을 가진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실현되어야 합니다. 여러 측면의 개발의 정의는 한 나라의 정부 방침에 따라 각기 다른 여러 측면의 문제들을 통합적인 방법으로 다루는 과정들을 얘기를 해요. 또 완전 개발의 정의는 부분적인 거나 불완전한 것이 아니라 온전한 한 사람을 만드는데 초점을 맞추는 개발 과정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공적인 지역사회 개발 프로그램의 요소들은 뭐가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기독교적 세계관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개발 프로그램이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원칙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는 사회의 구조의 변화보다는 개인의 삶의 변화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조의 개념이 가장 중요한 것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self-help죠. 외부의 도움은 단지 격려자, 촉매자, 조언자, 훈련자, 비전 제공자, 그리고 협력자로만 역할을 하게 됩니다.
외부인은, 아웃사이더, 훈련자 같은 외부인은 지역사회 내에서 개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실행가나 지도자가 아닙니다. 누가 운행을 하고 누가 실행을 하죠? 네, 바로 지역 주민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주민들은 마을 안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있음을 인식하도록 훈련자는 도와줘야 합니다. 프로그램 중심이 아닌 사람 중심의 개발입니다. 간단하고 비용 대비 효율적인 방법들, 그리고 최대한의 지역 자원들을 사용을 하죠. 재정은 외부 자원을 최소화하면서 지역사회 내의 내부 자원들을 최대한 사용을 합니다. 그 중에 지역 주민들도 포함된 거예요. 가정 방문은 훈련자들에 의해서 훈련을 받은 체위원회와 체요원들에게 위임을 합니다. 체팀은 또는 선교사가 그 지역을 떠난 후에도 결과들은 지역 주민들의 삶 속에서 계속 진행되어야 합니다. 만약 이것이 되어지지 않는다면 체사역은 그 지역사회에서 실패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체의 결과물은 뭐라고 했죠? 배가입니다. 개인의 삶이 변화가 되어서 그들이 지역사회를 돌보고 지역 이웃들을 돌보고 그리고 그들의 문제를 발견해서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것. 외부인, 체팀이나 선교사가 떠나도 그 모든 지역 주민들의 삶을 계속적으로 진행해 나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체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과정과 결론들은 다른 이웃 마을들과 주민들에게 전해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배가예요. 한 지역에서 체사역을 보통 짧게는 3년에서 길게는 7년 정도 해요. 그리고 그 지역을 철수합니다. 여기서 철수한다는 말은 야밤도주한다는 게 아니고요. 보건요원들과 보건위원들 그리고 지역 리더들 또는 스태프들에게 모두 이양하고 그 지역을 떠나 다른 지역으로 옮긴다는 말입니다. 그러기 위해 훈련팀은 지역사회에서 개척자로 pioneer 단계에서 부모, parents 단계, 동반자의 단계, 파트너의 단계를 지나 마지막에 참여자의 단계가 왔을 때 철수하게 되는 겁니다. 지역사회의 지도자 그룹이나 보건위원회 요청에 의해서 훈련팀은 프로그램의 감독자가 아닌 참여자로 자문 역할을 하게 되죠. 훈련팀이 그 지역사회를 떠나도 지역 주민들 스스로 지역사회 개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개발입니다. 자, 다음 강의에는 중풍병자와 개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해요. 그럼 다음 주에 봬요.